안녕하세요, 한자입니다. 드디어 메이플스토리 이십 주년 업데이트가 완료됐잖아요. 그러면서 추가된 코인들이 있습니다. 역시 여러가지 코인을 더 줄 줄 알았는데 벌써부터 코인을 더 줄 거라는 이벤트를 예고했는데요. 그것과 관련돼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업데이트에 여러가지가 나왔는데요. 사월 이십구일 날 당일에 하는 이벤트가 있다고 합니다. 그 퀴즈를 맞추는 이벤트인데 아직 공개는 안 됐어요. 사월 이십구일 날 퀴즈가 공개될 텐데 그 퀴즈를 맞추면 코인샵 코인 이천 개를 더 주고요. 시장샵 코인 이천 개를 더 주고 이엑스피 포인트 이천 개를 또 추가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어린이날 이벤트를 진행을 하는데요. 그 어린이날 이벤트를 통해서 천오백 개의 코인을 더 받을 수 있습니다. 사월 이십구일 이벤트와 어린이날 이벤트까지 합치면 추가적으로 삼천오백 개의 코인을 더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코인이 더욱더 넉넉해졌어요. 그리고 히든 미션인 것 같은데 히든 미션 의자가 있습니다. 이건 그때 가봐야 알 것 같아요. 그리고 앞서 영상을 올렸는데요. 전국 용사 파티 퀘스트라고 해서 메이플 아이디당 한 번 참여할 수 있습니다. 이거는 전국구에 있는 용사들이 함께 참여해서 클리어하는 퀘스트인데요. 벌써 일 주차가 완료가 됐고요. 이 주차, 삼 주차 이렇게 보상이 있습니다. 메이플 세트, 명찰, 말풍선, 삼 주차는 메이플 이펙트 이렇게 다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사월 이십일일부터 내일이죠. 유월 팔일까지 PC방 이벤트가 시작이 됐습니다. PC방 접속 시간은 평일 하루 최대 다섯 시간입니다. 그리고 주말 및 공휴일에는 최대 열 시간이고요. 사월 이십구일 토요일에는 프리미엄 PC방 모자 선택권, 프리미엄 PC방 모자 선택권을 또 받아갈 수 있다고 합니다. 사월 이십구일에 세 시간 접속을 하시면요. 프리미엄 PC방 모자 선택권은 빅토리아 아일랜드 화관 육 종 또는 메이플월드 꽃갈 육 종 중 하나를 선택하여 받아갈 수 있다고 합니다. 빅토리아 아일랜드 화관 육 종을 선택하면 이걸 다 받아가시고요. 메이플월드 고깔 육 종을 선택하시면 이걸 다 받아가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열 시간을 채우시면 누적시간 열 시간이면 프리미엄 칭호 교환권, 삼십 시간이면 솜사탕 핑크빈 삼십 인 상자, 육십 시간이면 프리미엄 PC방 장비 선택권, 하트냥이 세트, 구십 시간이면 아키앤쉐이드 무기상자와 프리미엄 PC방 의상 선택권을 받아가실 수 있다고 합니다. 하트냥이 세트는 이렇게 생겼고요. 프리미엄 PC방 의상 선택권은 이렇게 별하늘 난초 세트나 소멸의 여로나 추추 아일랜드 레일린 세트 이것을 선택하여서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금손 운손 그 얘기가 많았잖아요. 그게 드디어 출시가 됐습니다. 오월 십칠일까지 판매가 되고요. 모두 선택해서 할 수 있으니까 마음에 드는 헤어나 성형을 선택해서 고르시길 바랍니다. 그 외에 또 다른 여러가지 캐시템 추가가 됐어요. 코디 아이템이나 뭐 여러가지들 이런 것들 마음에 드시면 한번 둘러보시고 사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내일부터 레이디 블레이어의 드림 익스프레스 캐시 이동이죠. 캐시 이동이 진행이 되거든요.
어, 이때 나올 줄 알았는데 역시 나왔습니다. 금요일 오전 열 시부터 사월 이십오일 화요일 오전 열 시 진행이 되고요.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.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. 이동하고 싶은 캐시 아이템을 캐시 샵에 들어가서 이 캐시 보관함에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보낼 아이템을 선택하고 마우스를 대고 우클릭을 하면 나타나는 월드 내 이동 버튼을 클릭합니다. 받을 캐릭터를 정해서 넘겨주시면 바로 이동이 됩니다. 잘 활용하시길 바랍니다. 내일 오전 열 시부터 화요일 오전 열 시까지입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